자, 인터페이스 강의한 지 지금 세 번째 강의인데요. 인터페이스 강의한 지 좀 <laughs> 이번엔 좀 다르죠. 뭐 그림도 뭐 이렇게 나오고 밑에 뭐 이렇게 뭐 버튼도 몇 개 나오고. 자, 그럼 일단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지금 여기 버튼이 밑에 있는데요. 요 버튼을 눌렀을 때 그 마린이라는 버튼을 눌렀을 때 이게 그 한국말로 하면은 뭐 해병 뭐 그런 뜻인데 얘를 눌렀을 때 어떻게 되나 봅시다. 그 백그라운드 화면 지워지고요. 까맣게 그 게임 플레이 하는 것처럼. 그리고 얘가 사실 그 static 이미지가 아니고 이렇게 뭐 GIF 이미지예요. 움직여요. 이렇게 계속 계속 얘 움직이고 있고요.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거 눌렀죠, 처음에. 그럼 이거 enemy는 뭘까요? 한국말로 하면 적이죠. 적군을 요 시꺼먼 데다가 add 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얘가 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적군이 발견됐을 때. <clears throat> 그럼 일단 클릭해 봅시다. 클릭하면 <laughs> 이렇게 나와요. 제가 이 그 음향은 오디오는 그냥 뭐 편의상 제가 따왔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뭐 클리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클리어. 다 그 클리어하고 뭐 게임 종료하는 것 그 정도까지는 돼야 되겠죠. 그럼 클리어 봅시다. 클리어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지금 제가 뭐 게임을 어떻게 만든다 뭐 그걸 보여드리려는 게 사실은 아니에요. 이 강의 제목 처음에 보셨듯이 인터페이스 3였죠. 인터페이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보여드리는 건데 코딩만 계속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코딩만 계속하면 여러분이 너무 지루해지실까봐. 그래서 인터페이스로 뭘 해요? 누가 그 학생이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이런 것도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이런 것도 만들 수 있다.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나. 여기 그 마린 해병을 누르면 이렇게 이게 뭐 움직이고 있어요. 잘 보이진 않지만. 그러면 뭐 enemy를 눌렀을 때 이렇게 되고요. 그 enemy를 또 누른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잘 보시죠. 얘랑 얘랑 이미지가 달라요. 다르죠? 다르죠? 이게 지금 그 랜덤이라는 .NET의 method를 이용해서 만든 건데 그거 뭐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가능하다면. 이렇게 되고요. 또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여기 이렇게 새로운 enemy 이미지가 이렇게 뜹니다. 그럼 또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그 enemy location 여기 여기 뭐 이렇게 얘가 여기 왜 있을까? 제가 정해준 게 아니고요. 랜덤으로 다 정한 겁니다. 그 편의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러고 뭐 일단 또 clear 봅시다. Clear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Marine 또 누르면 이렇게 되고 enemy 누르면 이렇게 되고 enemy 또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Enemy가 enemy가 아니죠. Marine이죠. Marine. Marine 누르면 이렇게 되는데 가운데 눌렀죠. 가운데. 여기에서 enemy를 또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 얘는 그냥 여기 있고. 자, 좀 그 graphical 한 걸 이용해서 보여드렸는데요. 이거 지금 설명이 제가 <laughs> 지금 게임 보여드리려는 게 전혀 전혀 아니고요. 아까 제목 다시 뭐였죠? 제목? 이 강의의 제목? 인터페이스 3입니다. 인터페이스가 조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세 번째 이렇게 다루고 있는 거예요. 일단 close 합시다. 그러면 이렇게 그 뭐지? 코딩이 이렇게 떠요. 좀 크게 해볼까요? 뭐라고 하는지. 이렇게 뜨는데 얘가 지금 라인이 몇 개일까요? 아, 물론 그 디자인 라인 빼고 여기 지금 그 폼 1에 폼 1이 뭔지 또 보여드려야겠네. 아, 어디 갔어?
자, 얘죠. 얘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 이 뭐 디자인은 뭐 여기서 안 다루고 있습니다. 저 디자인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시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clears throat> 그 시간이 갈수록 여러분이 그 자신감이 생기고 그러면은 디자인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 여러분의 선생님도 아마 디자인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이거 사실 폼이에요, 폼. 그 뭐 Windows application, Windows Form, 그냥 폼이에요. 폼인데 제가 뭐 title bar 없애고 뭐 그 뭐지 그 이렇게 사이즈 하는 거 없애고 다 없앴어요. 그 간단한 건데 이런 거 그 여러분의 선생님도 아마 별로 다루지 않을 거예요. 그 디자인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요. 요 폼인데 이걸 했을 때 지금 그 여기 보면은 field value가 이렇게 있고요. 그 클래스 field value입니다. 클래스. 예, 클래스가 뭔지 모르시고 클래스의 필드가 뭔지 모르시고 그럼 이 강의 여기서 그냥 stop 하시고요. 그 저의 다른 비디오 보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폼이 만들어졌을 때 initialize component 하고요. 이것 설명 안 드렸습니다. 진짜 그 Windows Form application에서 이걸 이해를 못 하신다면은 여기 그냥 끄세요. 지금 끄세요. 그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클릭, 클릭, 클릭이죠. 클릭. 아, 좀 크게 할까요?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클릭이 있는데 클릭을 event handler라 그러죠. Event handler. 얘 event handler도 사실은 method예요. <clears throat> 그것까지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도 클릭, 얘도 클릭. 자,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여기 나옵니다. 인터페이스죠. 지금 이 강의 제목이 인터페이스 3예요. 근데 지금 여기 인터페이스 한 개 있어요. 이 프로젝트 그 프로그램에 인터페이스 한 개예요. 캐릭터는 뭐냐면은 캐릭터 그 아까 보셨죠? Marine, Enemy. 캐릭터 두 개밖에 없어요. Marine 여기 Marine이랑 해병이죠, 해병. 그 다음에 Enemy 요 밑에 가면 또 있는데 일단 marine 있고요.
인터페이스는 implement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implement를 한 것처럼 보이지만 get set 이렇게 simply 나오고 <clears throat> 그 캐릭터의 이름이 뭐가 있을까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Marine이랑 enemy 두 개 있다고 그랬죠. 여기 이렇게 name을 property로 정해줬고요. 아, 제가 좀 강의가 좀 너무 빠른가? 아, 이게 이해가 안 되시면은 제 인터페이스 강의 처음 한 거 인터페이스 1, 인터페이스 1 이라고 제가 그 강의를 만든 게 있어요. 그거를 좀 참조를 해주세요, 제발. 그리고 여기서 이해가 안 되시면 멈추세요. 뭐 다음 거 봐야 다음 뭐 제가 이 시간 이후로 보셔도 전혀 이해가 안 돼요. 그걸 이해를 못하면 인터페이스가 뭔지 이해가 안 되시면은 전혀 이해를 못 하세요. 어쨌든 자, property가 또 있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Location이 있고 location은 포인트라는 데이터 타입으로 정해줬고요. 그 다음에 method가 있어요. move 하라고. 캐릭터는 물론 뭐 둘 중에 하나겠죠. Marine이든지 아니면 enemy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그 파라미터가 target enemy예요. 이거는 좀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아, 지금 여기서 설명드릴 게 아니고 아, 너무 큰가? 좀 이렇게 내려보고요. Marine이 <clears throat> 저기 지금 보시다시피 marine은 클래스예요. 클래스인데 인터페이스라는 그 캐릭터 인터페이스를 inheritance 하는 거고요. 상속. Inheritance 상속. 이 뭔지 이해가 안 되신다면 여기서 진짜 멈추세요. 진짜 여기서 더 이상 보시면 안 돼요. 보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inheritance가 뭔지 제 기억에는 분명히 제가 비디오 만든 게 있어요. 그거 참조하시고요. 그걸 먼저 이해하시고 그 inheritance 그리고 인터페이스 이해를 하시고 비디오를 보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 클래스에서는 그 필드가 이렇게 있어요. private field 이렇게 있고 얘는 public이네. Public인데 얘는 constructor예요. Constructor. Constructor인데 Get set이 있습니다. Get set에서 어떻게 해주냐? Get name을 이렇게 해주고 get set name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서 그냥 설명 넘어가야겠죠? 좀 여기 지금까지 이 비디오 보고 계신다면은 get, set 이해하셔야 돼요. 안 되면은 좀 공부를 하시고 다시 보세요. 죄송합니다. 이걸 제가 여기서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시간상. 자, 그리고 여기 그 필드가 또 하나 있어요. 아, 필드가 아니죠. 뭐라 그러죠? 그 인터페이스 implement 하는 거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this pbox를 이렇게 location을 한다. pbox는 여기 지금 picture box예요. 이렇게 있고, 자, 계속해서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이해 안 되시면은 제가 계속해서 넘어가면은 그 프로그램을 이해하신다면은 이해가 되셔야 돼요. 안 되시면 그냥 멈추세요. 멈추시고 공부하시고 다시 보고. 그리고 여기 또 public method가 하나 있어요. public void move 이게 있는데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인터페이스 implement 하는 것 같은데 맞나? 줄어볼까? 인터페이스에 move가 있나요? 여기 있죠? 인터페이스에 method가 있어요. empty method죠. 당연히 인터페이스는 implement를 못해요. 그래서 그 derived class라고 그러죠. Derived class가 여기서 지금 뭡니까? 하나, 둘, 셋. 답이 나와야 돼요, 지금. 인터페이스가 뭔지 이해하셨으면. Marine이죠. Derived class가 Marine이에요. Marine이 아, 내려가 봅시다. 이 move라는 인터페이스의 method를 implement 하는 거예요. 아, 또 말을 해드려야 되나? 아까 인터페이스의 move empty method였죠? 인터페이스는 implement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캐릭터라는 인터페이스를 Marine이라는 클래스가 상속해서, 이게 지금 상속이랍니다. 이거 굉장히 또 중요해요. 요 지금 제가 뭐 선택했나요? 콜론, 콜론 중요해요. 상속한다는 거예요. 상속. Inherit. 자바에서는 뭐라 그러죠, 이거를? 자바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다르게 하는데, 어쨌든 이게 지금 얘를 캐릭터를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상속한다는 거예요. 한국말로. 지금 제가 한국말로 강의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래서 얘가 Marine이 얘를 상속했는데 move라는 것을 implement 해주고 여기 뭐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거기까지. 더 이상 계속하면 만약에 여기까지 지금까지 보고 계셨다면 제가 계속 뭐 이걸 설명드린다면 너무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자, 그럼 이건 뭔가요? 여기 public marine 이거 이랬는데 이거 뭘까요? 자, 3초 드리겠습니다. 이게 뭔지. 3초 땡, 3초 땡 하고 이게 뭔지 질문을 드리기 전에 <clears throat> 클래스는 뭘로 구성되어 있나요? Field, constructor, property, 뭐 method 이렇게 구성이 돼 있죠. 지금 제가 가장 기본적인 것만 말씀드릴 거예요. 그 네 개 중에 여기 이렇게 제가 선택한 게 뭘까요? 네 개 중에 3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답은 뭐죠? Constructor죠. Constructor. Constructor. 여기 이해 안 되시면, 여기 지금 제가 constructor라고 했을 때 이해 안 되시면은 이 비디오 멈추세요. 멈추시고 다른 제가 만든 다른 비디오 보세요. 제발 부탁입니다. 이해 안 되시면. Constructor죠. 이 constructor가 그 Marine이라는 클래스의 constructor인데 그 파라미터가 인덱스예요. 인덱스. 자, 그렇게 하는 거고요. 뭐 왜 그렇게 하는지 여기 설명 안 드릴게요. 계속 보시면 이해가 되셔야 돼요. 그렇게 했고요. 얘가 하는 게 뭐냐? 아, 좀 더 줄여야겠네. 얘가 하는 게 뭐냐? 이 default constructor가 하는 게 뭐냐?
pbox, 예, picture box예요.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picture box예요. Picture box인데 얘를 새로 만들어주고 이름을 만들어주고 사이즈 만들어주고 뭐 location, 이미지, 사이즈 모드 뭐 이거 다 만들어주는 거, 이거를 지금 제가 설명할 필요는 없고요. 이게 뭔지 궁금하시다면은 얘 picture box를 drag and drop 하셔서 property가 뭐가 있는지 보시고 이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있나? Location, 아, location 이거는 너무 specific, 여기에 한정된 그거기 때문에 안 보여드릴 거고요. 시간이 된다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미지 선택하는 것. 이미지, 얘 picture box의 이미지겠죠. 그 다음에 사이즈 모드, 뭐 이거 설명 안 드릴게요. <laughs> 이거 picture box라는 picture box를 tool에서 drag drop 하셔서 폼 어플리케이션에서 drag drop 하신 다음에 이게 뭔지 보세요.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거 이 정도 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뭐가 있을까요? 여기 보면은 method가 있는데, 아, picture box get pbox, 아, 오케이. 여기 보면은 이게 method예요. Method. 뭐의 method냐? 또 올라가야 되네. 이 marine이라는 클래스의 method예요. 또 내려가야 되네. 그럼 아, 이렇게 할까? 이 marine 클래스의 method예요. 그중 get pbox라는 method. 그러면은 this pbox, 이게 이 뭐죠? Picture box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고요. 아, private string get name, 이거 사실 별 중요한 거 아니고, 그 다음에 set name 별로 중요한 거 아니고, 뭐 끝났네. Marine이라는 클래스 아, 보여드려야겠다. 이건 진짜 marine 클래스 설명하면서 다 끝까지 갔어요. 그쵸? 그러면은 아까 제가 캐릭터가 뭐가 있다고 그랬죠? 예, 캐릭터 인터페이스인데 볼까요? 인터페이스 맞나? 인터페이스죠. 인터페이스에 두 개 있다고 그랬죠, 제가. 뭐 제가 더 많이 만들 수도 있고요. Marine이라는 게 있고 제가 만들어 준 게 인터페이스로 만들어 준 게 <clears throat> 클래스로 만들어 준 거, 사실 클래스로 만들어 준 거죠. 또 한 가지는 enemy 클래스라는 것을 만들어 줬죠. 봅시다. Enemy 있는지.
내려가서 여기 지금 enemy가 있죠. Enemy는 캐릭터라는 인터페이스를 콜론을 사용해서 상속합니다. 그래서 얘는 거의 뭐 그 marine이랑 거의 비슷하지만은 뭐 조금 다르게 이렇게 가장 다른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여기 얘를 할 때, 자, 얘가 뭔지 또 여기서 질문 3초 드리겠습니다. 얘가 뭡니까? 하나, 둘, 셋. 정답은 뭐죠? Constructor입니다. Constructor. 아, 이 클래스 enemy라는 클래스의 constructor입니다. 근데 그 constructor가 index라는 integer 파라미터를 받아들여서 construct 해주겠다는 거예요. Constructor가 뭔지 모르시면은 제발 더 이상 보지 마세요. 그리고 프로그래밍 그냥 접으세요. 이해 안 되시면 제발. 이렇게 했고요. 어쨌든 요게 가장 그 요 지금 요게 여기서 스위치 이 요게 가장 그 뭐죠? Marine 클래스랑 가장 다른 거예요. Construction 할 때. 그렇게 됐고요. 뭐 어쨌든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location 정해주고 pbox 뭐 거의 비슷해요. 이거 그 marine이랑 marine 클래스랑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건 거의 뭐 똑같아요. 제가 볼 때는, 제 기억에는 요거 제가 알기로는 그 marine 클래스랑 이거 하는 거 똑같아요. 아, 한 개 다르겠다. Marine은 여기가 marine underscore 하겠죠? 근데 얘는 이렇게 enemy underscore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들어 줬는데 이 길이가 프로그래밍 그 라인 코드가 200개도 안 되는 겁니다. 200개도 안 돼요. 200개도 안 되는데 제가 이걸 실행을 했을 때 스타트 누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가서 스타트를 눌러주면은 눌러줘야겠지. 눌러주면 이렇게 뜨고 뭐 여기 이렇게 얘를 클릭하면은 얘가 뜨고 enemy를 클릭하면은 Marine을, 이걸 중요하네. 이거는 이거 버튼이죠, 버튼. <laughs> 이게 뭔지 또 뭐 버튼이 아니고 뭐라고 그걸 또 설명해서 그건 좀 아니죠. Marine을 누르면은 marine 해병을 누르면은 해병이 이렇게 생성되고, enemy를 누르면은 enemy가 생성되는데, 지금 기존에 존재하는 marine이 enemy를 슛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enemy를 여기 밑에 있는 enemy를 또 눌러주면은 기존에 존재했던 marine이 일로 이동해서 enemy를, 얘가 enemy죠. 얘가 marine이고 얘가 enemy예요. 이거 지금 스타크래프트에서 제가 그 뭐 이미지를 좀 이렇게 다운로드 했는데요. 어쨌든 얘 Terran이라 그러고, 테란 맞나? 테란 그리고 얘는 제가 알기로 프로토스 같은데, 프로토스 종족. 얘는 테란 종족. 어쨌든 <laughs> 그건 뭐 좀 여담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됩니다. 그럼 또 marine을 또 누르면 어떻게 될까? 새로운 marine이 이렇게 생성되고, enemy를 눌렀으면은 누가 가야 될까? 얘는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얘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 enemy를 눌렀을 때 좀 이게 지금 location이 랜덤이라 갖고 좀 이렇게 똑같은 데로 갔는데, 랜덤은 내가 정해준 게 아니고 랜덤은 제가 못 정해주죠. 어쨌든 marine 하나 또 해주고, 랜덤으로 갔을 때 이렇게 random position, random enemy의 random enemy의 이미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user가 아 그만할래, 그래서 close clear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초기 화면으로 나오는 거고, user가 이 어플리케이션 나 그만할래, close 해. 그러면 여기서 가서서 close를 하면은, close를 클릭해야겠죠. Close 이렇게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거를 만들었는데 코딩이 여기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200개도 안 돼요. 자, 여기 제가 좀 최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걸 또 다른 강의로 또 설명을 드릴 필요가 있을지 제가 지금 그걸 생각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걸 또 설명을 또 다른 강의로 인터페이스 4라고 인터페이스 4라고 해갖고 제가 이것을 설명 드려야 될까요? 아, 제 생각은 아닌데 뭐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쨌든 자, 이번 강의는 제 강의의 인터페이스 3였습니다.